그거라서 한번 봅시다. 약간 궁금해. 이거는 캐릭터 플레이래요, 님들.
시뮬레이션 전투 데이터 업데이트 완료.
호시민님 고생하셨습니다. 데이터 수집은 잘 끝났어요. 여기 커피.
어? 얘 검 쓰는 친구잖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쪽 분은...
아, 웅규산에서 오신 의현님이세요? 오늘은 전투 데이터의 비교를 위해 오셨죠?
아, 아직 그런 임무가 남았군. 네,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응? 기다려요? 어, 호시민님! 데이터 비교는 그런 게 아니에요!
서로 맞짱 뜨는 거야? 오.
드디어 좀 깨끗해졌네. 아, 다만 아직 귀찮은 녀석이 하나 남은 것 같네. 시스템 오류인가?
의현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당신과 세 번의 합을 겨루는 수행을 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도 될까요?
응? 수행? 좋아.
어, 의현 너무 예쁘게 생겼다. <gasps>
아, 역시 의현님이시군요.
예의 차릴 필요 없어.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어,
전력으로 갔어야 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laughs> 아, 근데 의현 눈동자가 너무 예쁘다. 약간 개 뽑고 싶네. <gasps> 와, 액션.
두 번째가
아, 약간 격투가 스타일이구나, 얘는.
뭐가 이렇게 길어?
내가 또 격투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오. 아, 저 검 쓰는 캐릭터도 너무 좋다.
어.
이름을 몰라가지고. 우와.
슬슬 퇴근할 시간이야.
그러니까 속전속결로 가자.
네.
미야비? 저 검소는 캐릭터? 아, 저 약간 누나 누나한 의현의 저런 저 포스가 너무 좋아. 이까지 해서 백칠십이라고? 우와, 와.
이게...
의현님의 실력은 역시 비범하시군요. 실례했습니다. 악의가 있었던 건 아니에요.
상관없어. 네가 공허사냥꾼 호심이 미합이지? 명불허전이네.
미야비래, 미야비.
그나저나 이제 나가도 되나?
두 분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긴급 수리 중이에요. 그리고 조금 전에 전투 데이터는...
필요 없습니다. 의현님, 아직 오늘의 수행이 하나 남았는데요.
어?
새로운 친구와 디저트를 먹는 수행입니다.
휴.
<laughs> 귀여워. 아니, 젠존제 걔 대박이다. 이어서 애니메이션 감상 봅시다. 아니, 할 생각 진짜 없었는데 PV 보고 되게 하고 싶어지네. 저 의현이라는 캐릭터가, 그니까 저 의현이라는 캐릭터가 너무 좋다. 약간 취향이야.
오랜만이야, 언니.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음에도 난 아직 그날의 일을.
어, 얘가 귤복복이라는 애지, 방금 지나간 애가.
자자, 갓 쪄낸 만두가 나왔습니다.
언니, 나 차슈바오 먹고 싶어. 응, 언니가 사올게.
릴리님 어서오세요.
언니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언니였어.
안녕. 저 지금 젠존제 의현 단편 애니메이션 보고 있어요.
꼭 약속을 지켰지. 무슨 일이 있어도 언니만 옆에 있다면 괜찮았어.
음.
사부님이 은교사는 우리 같은 아이들을 엄청 많이 받았다고 했지.
제가 젠존제는 처음이어가지고.
그리곤 다들 산속에서 무공을 배우고 평소엔 일을 돕기만 하면 좋은 옷을 입고 잘 먹으며 배를 굶지 않을 수 있다고 하셨어.
아, 이게 너무 귀엽다, 애기들.
<laughs> 사부님은 참 거짓말을 잘하신다니까. 세상에서 제일 거짓말을 잘하는 사부였지.
얘들아, 이거 봐라.
난 언니 덕분에 사부님 손에 굶어 죽지 않은 거야.
의현 받아. 어?
<laughs> 아, 이게 너무 귀여워.
사부님께선 언니와 내게 재능이 있다고 했어. 열심히 수련만 하면 청명검을 계승할 수 있을 거라고 했지.
그건 맞는 말이긴 해.
언니는 만약 운규산의 문주가 된다면 더 강한 힘을 얻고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을 거라고 말했지.
지킬 세계가 많아지면 시간이 너무 부족해지긴 해.
하고자 하는 일은 못할 이유가 없다고 언니가 그랬잖아.
어, 멋있어.
그때 만약 나도 언니처럼 할 수 있었다면 어쩌면.
의현, 넌 나와 그리고 그 누구와도 달라. 네 재능은 모두를 지키는 무기가 될 거야. 넌 우리 중 그 누구보다 멀리 갈 수 있어.
언니랑 사부님이 계신 만큼 내가 나설 기회는 없어야만 했는데. 청명검은 모두를 지키는 무기가 아니었어?
사부님.
과거 청명검의 소유자들은 마지막엔 모든 기억과 오감을 빼앗기고 폐인이 되고 말았어. 하지만 모두를 지키기 위해 우리에겐 그 힘이 필요해.
내가 열심히 수련해서 더 나은 방법을 찾을 거야. 그러니 다시는 이 검을 쓰지 않겠다고 약속해. 사부님처럼 되지 말아줘. 우린 분명 더 좋은, 더 옳은 사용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내가 충분히 노력하기만 하면.
연기 레전드. 개슬퍼.
청명검이 벌써 언니의 감각을 뺏어간 거야? 언니는 두렵지 않아?
너무 무서워. 하지만 네가 내 곁에 있잖아. 똑똑한 나의 의현아. 이제 청명검 그리고 모두의 미래는 너에게 맡길게. 하지만 그날이 오기 전까진 내가 널 지켜줄게.
언니.
在光明与不同时间的步调，星光埋藏在乌云中，不知所踪。这些我都懂，命运捉弄，体会一切的发生，悲伤或感动。以为生命就是翻越西北，平静着接受。
아, 어떡해.
可是已来不及，这告别措手不及，太多不甘心。只问命运为何如此偏心，越逃离，回忆却越发清晰，记得起那些不经意，孤独徘徊的记忆，两颗心玻璃。
언니, 왜 내 말을 듣지 않은 거야?
어, 사라졌어.
어.
사부님 일어나셨군요.
먹을 줄만 알지?
음.
일은 다 끝냈니?
<laughs> 네, 벌써 끝났죠. 사부님, 저주바오 드세요.
长大后忘记儿时的
별로 안 좋아해.
응?
不，那些手写的书信，字迹都斑驳，有些伤口到最后疤痕都没留，那是我不懂，有何不同？
네.
体会一切的发生，短暂或长久。如果时间真能带走一切，这次呢？可是已来不及，这离别措手不及，我无法抗拒。
너무 슬프다.
去相信或忘记，触手不及，不忍心。第一次承认宿命，记得起那些夜深人静，孤独徘徊的记忆，两颗心分离。所去轮转，回心抽离。越长大越没机会忘记，因为已来不及，这一切措手不及，我无法抗拒。去相信或忘记，触手不及，不忍心。第一次承认宿命，记得起那些轻声细语，越发清晰的回忆，我们曾相遇。
어, 어, 그 주인공들이잖아. 어, 쟤는 무슨 생각을 할까? 그니까, 겹쳐서 보네. 너무 슬프다. 음, 네. 나 이런 가족 얘기에 약하단 말이야. <laughs> PV, PV 또 마저 볼게요. <laughs> 아, 아니, 너무 슬프다. 이런 가족 관련 이야기 너무 약해가지고. <laughs> 네.
사부님! 아, 사부님! 빨리요! 빨리요!
복복아, 너 정말로 하산 수행할 준비됐어?
복복이라 부르네.
기본 지식도 다 외웠는걸요? 지리에 답하기, 사람 돕기 등등 다요!
그래? 그럼 나중에 이 사부를 탓하지 말렴.
어? 점이나 볼까? 요즘 운이 좋은 것 같으니까. 어? 대흉이잖아. 안 되겠어. 한 번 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장사 아니야, 이거?
한 번 더. 나 올해는 망했나 봐.
아, 지, 진정하세요!
이거 다 안에 대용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 제가
이걸로 해봐.
어? 우와, 대길! 감사합니다.
여기 건 다 대길이네요. 괜찮아요. 그럴 땐 불을 끄고 똑바로 누워보세요. 음식은 담백하게 먹고요.
해봤어요. 하지만 뭘 해도 잠이 안 와요.
어...
음. 그럼 그냥 신나게 놀아보는 건 어때?
안 돼요. 아홉 시까지 출근해야 한다고요. 아, 삿된 게 몸에 들러붙은 게 분명해요.
어.
어?
네 몸에 붙어있던 놈은 떠났어. 지쳤으니 이만 쉬러 가야겠다더군.
수행자님, 이곳은 기운이 좋지 않아요.
콘센트 누전이야.
선생님, 우리 애가 울음을 안 그쳐요.
이거 먹을래?
수행자님, 저희 방부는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요?
보증기간 오 년이라고 적혀있네.
완전 해결사잖아. 선생님이 <laughs> 해결사 선생님이었구나.
진이 다 빠졌어요. 사부님, 사부님의 방법은 책에 나온 거랑 많이 다른 것 같네요.
복복? 가끔은 말이야. 흐름에 몸을 맡겨야 할 때가 있어. 그래야만 길이 열리지.
아하. 그런데요, 제 수행의 목적이 이런 사소한 일을 해결하기 위함인가요?
사소하다니.
긴급 경보! 동반 공동이 지속적으로 확장 중!
어.
곧 제어 삼 단계를 돌파한다! 어? 으아! 운규산 수행자님들!
이런 성가신 문제도 해결해야지.
너무 멋있어, 누나. 아, 누나 너무 멋있어.
어.
이해했어요, 사부님!
저 가슴 사이에 있는 저 빨간색 줄이 진짜 개탐나네.
이런 상황에서는 전력을 다해 맞서면 되는 거군요!
미친.
워낙 급해서 그런 것뿐이야.
개지려.
이런 일은 생기지 않는 게 제일 좋지.
아,
복복아, 산으로 돌아가지. 밥 시간이야.
아, 아, 지금 가요!
너무 귀엽다. 복복이도 너무 귀엽고 의현은 너무 레전드야. 인생 주번이라니. <laughs> 아, 요번에 젠존제 의현 PV랑 단편 애니메이션이랑 이제 캐릭 플레이? 게임 플레이 장면 다 봤습니다. 세 종류. 아, 아까 전에 단편 애니메이션 보고, 아, 눈물이 개짠네 진짜. 개슬펐네. 아, 아, 난 이런 거에 너무 약한 것 같아. 아, 내, 내 눈물. 음, <laughs> 젠존제 해보고 싶어지는걸. 음. 아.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아. 그 의현의 아까 전에 피브이에 나왔던 그 가슴 사이에 이렇게 끈이 있었던 이게 진짜 개지린다. 게임 안에서 보고 싶은데? 아, 어, 그니까 그 붉은 줄이 레알 대박인데? 그거 한번 슥 하고 잡아당기고 오고 싶지 않냐? 그거 분명 슥 하고 잡아당기면 그 가슴 살짝 이렇게 벌어지면서 슥 하고 나왔을 텐데. 아, 씨발 하고 싶네. <laughs> 아, 다음 주에 젠존제나 해봐야겠는데. 아, 개꿀잼. 아.